여러분, 육백 마력입니다. 육백 마력이면 이건 어머 사셔, 사셔야 돼요. 그냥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강점이라고 하기에는 높은 출력과 깔끔한 인테리어. 요 위에 서핑보드며 캠핑 장비며 이 출력이면 어디든 다 갈 수 있단 말이죠. 레이싱 즐기기에도 좋고 패밀리 세단으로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즐기기에도 너무 좋은 차량. 다만 있어야 된다. <laughs> 야, 역시 역시. 네, 안녕하세요. 현우입니다. 자, 원바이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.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바로 아우디의 RS 식스 아반트 차량입니다. 자, 원바이원에서 아우디 차량을 처음 리뷰하는 것 같은데요. 마침 비도 오겠다. 이 아우디의 유명한 콰트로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주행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말이 필요 없죠. 가시죠. 약간 이천십칠 년도에 삼오 티디아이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 이백 마력의 칠 단 미션을 가지고 있는 걸로 기억이 하는데, 사실 그 차량이랑 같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다른 차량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좀 더 맞는 것 같아요. 일단은 기본적으로 차 자체가 모양은 똑같겠죠. 근데 사십 밀리미터가 옆으로 넓어요. 그 얘기는 그만큼 또 웅장해 보인다는 거. 그 다음에 딱 보이시는 바로 이 휠, 휠 타이어 다 이십이 인치 파이브 포크로 되어 있고, 안에는 이제 알에스만의 이제 시그니처 같은 그런 느낌, 이제 빨간 캘리퍼와 함께 세라믹 브레이크가 되어 있고요. 카본 패키지가 적용돼서 뭐 사이드 미러나 앞쪽 범퍼나 여기저기 카본의 모양을 보실 수 있고, 사실 뭐 이제 저희 뭐 다른 회사 차량들도 왜건 모델들이 있고 물론 이제 뭐 많잖아요. 근데 사실 고성능 왜건은 이제 한국에서 보기가 드물죠. 심지어 저도 처음 봤어요. 저도 처음 봤어요. 이 아반트 차량을 인터넷이나 이제 여러 가지 소셜미디어를 통해서만 본 게 다란 말이죠. 실제로 볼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요. 물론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뭐 아, 아우디 차량이다 보면 뭐 알팔이나 뭐 알에스 세븐, 에스 세븐, 물론 걔네들보다는 느릴 수밖에 없죠. 왜냐면 그 정도까지는 아니죠. 걔네는 좀 달리기 위한 차인데 얘는 그 외에 실용성을 훨씬 더 첨부를 했기 때문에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일반 차보다 느리다? 절대 아니죠. 레이싱 즐기기에도 좋고 패밀리로서, 패밀리 세단으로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즐기기에도 너무 좋은 차량. 와, 미쳤다. 오. 휴. 저희가 뭐 평소에 저희 뭐 그냥 편하게 타고 다니는 차들이 제로백이라고 하는 그냥 일정 수치를 갖다 봤었을 때 한 팔에서 십이 초 사이예요. 근데 그 정도가 이제 백이십 마력, 뭐 이백 마력 좀 근접되는 차량들이 그 정도 속도가 나오는데, 육백 마력 정도 되면 이제 제로백이 한 삼 점 육 초 정도? 육백 마리의 말이 끌고 있는 힘이잖아요. 물론 이제 덤프 트럭이나 이런 애들은 마력이 훨씬 더 높아요. 근데 얘네들은 이제 미션과 함께 그 엔진 출력을 내기 때문에 확실한 건 국산차 중에서는 이 정도의 출력을 내는 차가 없고요, 내연기관에서. 근데 왜건 차량에 이 정도의 출력이 나오는 차는 아예 없고요. 이 정도면 뭐 미쳤다고 봐야죠, 솔직히 말해서. 어, 일단 생각보다 약간 그 터보렉 같은 게 조금 덜하다고 그래야 되나? 밟았을 때 확실히 배기량이 높다 보니까 그 부족한 그 부분을 배기량이 좀 잘 잡아줘서 달리는데 무리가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주행할 때 생각보다 가변 배기가 꺼져 있으면 조용하고 일단 승차감이 너무 좋아요. 물론 이제 급가속하면 이제 뭐 미션 체결이나 이런 느낌이 철컥철컥 돼서 그 아우디만의 그 느낌이 난단 말이죠. 근데 되게 좀 작은 차 몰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아, 이, 아, 아 이게 바, 바꾸자마자 이제 이 응답력, 약간 아우디의 그 저는 그게 좀 마음에 드는 게 어찌됐건 약간 요새 좀 부드럽고 부드럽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아우디는 약간 좀 약간 철컥철컥 약간 이런 약간 뭐랄까 기계적인 그런 느낌? 그런 느낌이 조금 있단 말이죠. 그러니까 뭔가 머신에 타고 있다는 그런 느낌 조금 받는 게 좀 너무 좋아가지고 실제로 운전을 해보면 우와, 바로 느껴지는 그 체감, 보통은 약간 좀 미비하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단 말이죠, 이런 모드를 변경을 했을 경우에. 근데 이제 이 알에스, 뭐 S 모드죠. 뭐 이제 스포츠 모드로 달릴 경우에 체감이 조금 더 즉각적으로 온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느낌이 좀 강합니다.
달려! 일단은 살짝 가속을 하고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이제 세라믹 브레이크가 뭐 이제 열이 안 받으면 응답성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, 뭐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생각보다 더 잘 들고, 그래서 우리는 눈길과 빗길에 강하다는 콰트로 시스템을 또 이게 장착되어 있지 않습니까? 더불어서 이제 뭐 엔진 브레이크 같이 쓰면서 쓰면은 뭐 제동에 큰 문제가 아예 없는 것 같아요. 너무 잘 쓰는데 일반 에이식스보다 차량이 훨씬 무겁잖아요. 그럼에도 브레이크가 정말 잘 들어요. 뭐랄까 그냥 그때 포르쉐 그 타이칸 탔을 때보다 저는 지금 느낌은 이게 조금 더 저한테는 잘 맞는 것 같아요. 슈퍼카를 꿈꾸는 엄마 아빠는 이 차를 꼭 한번 타봐야 된다. 아, 너무 낮고 실용성이 없어요. 하지만 이 차를 타면 아, 나는 슈퍼 패밀리 왜건을 갖고 있구나. 사실 뭐 이제 왜건계의 끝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고출력의 배터리를 모터를 달아서 천마력 넘길 수도 있을 거예요. 분명히 나중 되면 먼 미래에. 근데 지금 현재 왜건에서의 제일 끝판왕은 이 친구다. 스포츠성, 이건 퍼포먼스는 왜건에서 얘를 따라올 수 있는 그게 없고, 뭐 승차감도 그렇고요. 물론 이제 공간 넓은 차들은 많죠. 근데 운전의 재미와 함께 이렇게 탈 수 있는 차는 이 차밖에 없다고 봅니다.